이번에 패치되고 초기화권을 받아서 국권하고 메카로맨서를 15까지 올리고 메카를 2개 소환해보고 국권도 2개 소환해보고 했는데 가능하면 국권 2개 소환했을 때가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권 2개 소환해서 플레이하는 모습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갑니다. 디버프는 스핀, 판매 비활성화, 체력 감소, 보스 마나, 보스 공격력 증가 이렇게 고를게요. 사기 충전, 패배 낙인. 스타트는 메카로 가죠. 메카 스타트하고 공속을 밀어주고요. 100원까지만 쓰고 카드. 그렇죠. 이러면 바로 국권까지. 국권의 메카 스타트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 산적 왕 밀어주고 완벽한 스타트군요. 갑니다. 빠르게 밀어내죠. 돈을 쓰면서 100원은 유지하고 골드 제한이 없으니까 패배의 낙인이기 때문에 죽진 않습니다. 산적 모으는 게 쉽진 않겠네요. 판매 비활성화라서. 이제 중요한 건 다음. 아, 안 좋죠. 지금 보안관은 필요 없는 카드인데 보안관 좋지 않아요. 그래도 스타트가 국권의 메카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어우, 산적이 죽었어요. 산적 이렇게 되면 산적 땀 흘리죠. 패배의 낙인. 여기서 조금 중요합니다. 골렘이 엄청 잘 풀려야 돼요. 골렘을 잡고 여기서 전설 스핀 돌리고 66% 호랑이 또는 워머신이 떠야 됩니다. 뭐가 뜨나요? 호랑이 좋구요. 장비보다는 바닥 패를 먼저 완성시키겠습니다. 부족한 공속 호랑이로 채워주고 쫙쫙 밀죠. 정말 운이 좋다면 10층에서 워머신이 떠주는 거. 과연 10층 카드가 쫙 붙어줄 것인가. 초반 안정성 아주 좋습니다. 칼 바로 껴주고 단단한 친구들 앞으로. 중요한 건 카드.
장비도 장비인데 카드도 엄청 잘 떠야 돼요. 많은 카드가 필요한 게 아니라 좋은 카드. 쓸데없는 카드 떠봤자 의미가 없고, 9층까지 무난. 보스 증폭, 그러니까 보스 카드를 2개나 골랐기 때문에 보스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 잡고 워머신이 떠야 되기 때문에 자리를 비웁니다. 워머신이 떴는데 막상 자리가 없으면 골치 아프죠. 합칠 게 없으니 산적을 날리고요. 한 번 더 날리고요. 갑니다. 빈자리가 없으면 워머신이 떠도 받아치질 못하기 때문에 전혀 위기는 없을 거예요. 보스 잘랐고 나머지 애들 마무리 들어가고 컷! 나쁘지 않습니다. 워머신이 안 떴지만 인해 전술 제가 원하는 카드. 버프 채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인해 전술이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이거 고르고 워머신 뜨면 끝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2굳건으로 갑니다. 2메카가 아닌 2굳건. 지금부터는 내실 다지기. 더 이상 뽑지 않습니다. 더 뽑을 수 있지만 뽑을 필요가 없고 이대로 갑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건 섬광을 활용한 메카 딜탱, 그리고 메인 딜은 역시나 굳건입니다. 한 명한테 몰아주고요. 한 명은 섬광 셔틀. 인해 전술 때문에 물량 채워주고, 장비는 한쪽만 나오면 됩니다. 풀템이 안 나와도 어차피 버틸 수는 있더라고요. 카드 까비. 섬광이 둘이서 던지고, 그리고 메카가 그 사이에 소환하고 계속 채워주고, 판매 불가라서 산적을 채우는 건 쉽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나오는 그대로 씁니다. 14층까지 무난하고, 이제부터는 장비 고릅니다. 바닥패가 완성됐기 때문에 장비가 나와야 돼요. 아우, 골렘만 때리고 있네 저 녀석이. 아니구나. 것만 쳤죠. 아, 이렇게 되면 마나 결정을 그냥 엮어서 바로 메카 주고요. 쌍날검 가는 것보다 칼을 들고 있을게요. 장비 하나 정도 더 뜰 거라 기대하고, 카드.
대박 났구만 그려. 운빨 오졌네 그려.
카드. 아, 카드가 잘 안 떠요. 어째 골렘이 더 무섭습니다.
지금 상당히 매력적인 시나리오인데, 장비가 아무거나 공격 장비, 공속 장비 뭐라도 뜨면 좋을 텐데. 좋구요. 희망은 20층 보스 잡고 장비 주머니, 재료 주머니가 뜨는 게 베스트 시나리오. 역시 섬광. 적들이 너무 세기 때문에 무한 섬광으로 계속 CC를 걸어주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메카 둘보다 국권 둘이 가는 게 좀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비싼 재료만큼 효과는 확실한. 섬광이 끊이질 않습니다. 계속 나가요. 이제 희망은 여기. 카드. 이 까마귀가 뒷열에다가 궁만 안 쓰면 됩니다. 까마귀 뒷열에 궁 쓰면 이제 다 죽는 거예요. 그 사이에 메카가 많이 나와가지고 대신 맞아줘야 되는데. 섬광, 무한 섬광 그냥. 보스 마무리. 카드. 더블 어택 순풍. 둘 다 매력적인데 더블 어택으로 가겠습니다. 어우, 저것도 괜찮았네. 어차피 그냥 확 다 올려서 등급 올려서 싸우는 것도 괜찮았네요. 누가 먹었죠? <laughs> 하필이면 칼 안 든 녀석이 먹었군요. 카드. 카드가 정말 안 나오는데 안되면 얘한테 칼 주고 그냥 밸런스를 맞추는 것도. 살짝 무서운 친구들 옵니다. 25층 골렘이 걱정인데 왜 이렇게 장비가 안 뜨나요? 그렇죠. 공격적인 후퇴. 부족한 딜을 장판으로 채우고. 장비가 너무 부실해요. 그래도 섬광으로 잘 싸웁니다. 카드가 잘 떠서 장비는 좀 부실해도 괜찮지 않을까. 25층 골렘에 죽지만 않는다면? 섬광이 너무 좋아요. 챕터 3에 약간 마스터키 같은? 돌멩이 맞고 직사만 안 하면 좋겠네요.
무한섬광 가자. 무한섬광이 답이다. 와, 위험했죠. 딜러 둘이나 나갔어요. 이렇게 되면 얘가 죽었기 때문에 지금 얘한테 장비를 주는 건 좋은 게 아니죠. 패배의 낙인이 찍혀서 공격력, 공격 속도가 감소했고, 이 녀석한테 불검 하나 주고 그 다음에 철봉 주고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불검 주고 철봉 주고 남은 공속 하나 주고. 딜러는 정해졌습니다. 아래쪽 국건이가 딜러, 위쪽 국건이는 셔틀, 섬광 셔틀. 아, 아래쪽에 더블 어택 붙었으면 정말 맛있었을 텐데. 국건이하고 더블 어택하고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궁마다 다 터져가지고 진정한 난사죠. 카드,
좋아 좋아.
카드.
운빨 인정.
이 템을 빼죠. 템을 빼서 이 국건이랑 바꾸겠습니다. 지금 패배의 낙인이 리셋됐어요. 그러면 끝났죠. 얘를 밑으로 내리고, 자, 더블 어택 받은 녀석한테 모든 템을 밀어줍니다. 요렇게 밀어주고 한 번 더, 한 번 더 갑시다. 이러면 이제 완벽한 국권이 됐습니다. 으아, 이거죠. 뒷열까지 박살을 내버리는 완벽한 국권 등장. 이제 윗국권은 기절 셔틀. 보스 숨도 못 쉬죠 이거. 돈만 써주면서 혹시라도 피장판 뜨면 끝. 안 떠도 끝난 것 같은데 메카가 쭉쭉 불러주고요. 이 국권이가 밀어냅니다. 특히 아래쪽 국권 지금 너무 잘 떴어요. 이렇게 잘 뜬 국권은 처음인데 섬광 때문에 라인이 안 밀리죠. 핵심은 섬광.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 야, 아래쪽 국권 정말 잘 싸웁니다. 캬. 돈 쓰고 가야 카드.
좋아 좋아.
그렇죠. 아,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거니까 한 번 더 카드를 노립니다. 카드.
운빨 인정.
카드. 까비. 29. 섬광, 섬광, 섬광으로 라인 유지. 섬광. 계속 섬광 던지면서 라인 유지해주고, 아래쪽 국권 템이 너무 잘 나왔어요. 뒷열이 꼼짝 못하죠.
마지막 카드, 카드, 카드. 자, 카드 안 떴고 인해 전술 너무 좋고요. 더블 어택 너무 좋고요. 공격적인 후퇴 좋고요. 국권, 불검에 철봉에 단검, 수리검 한 개. 이렇게 해서 나머지는 뭐 특별한 템 없죠. 마지막 보스 가보겠습니다. 처음 할 때는 메카 두 개로 했었는데 메카 두 개보다 국권 두 개의 안정성을 좀 보고 가능하면 국권 두 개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메카 두 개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대로 30층 보스 갑니다. 아래쪽 국권이 죽지만 않다면 무조건 클리어 각이 나오지 않을까. 뒷열까지 다 깨고 있고요. 라인이 안 밀려야 돼요. 섬광으로 이 중간 라인이 밀리면 끝나는 것 같아요. 계속 섬광으로 기절. 그 사이에 로보트가 계속 라인 잡아주고 섬광. 라인 밀리면 안 돼요. 라인 밀리면 죽어요. 얘들이 터지면 범위가 꽤 넓기 때문에 더 이상 가까운 거 안 돼. 이렇게 메카가 버텨야 됩니다. 메카가 더 빨리 불러서 라인 잡아줘야 돼요. 보스 마무리 됩니다.